해봐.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한 두세 개 그려놓고, 한 두 개, 이제 막 헷갈리니까, 한 두 개 한꺼번에 막 빗금을 치다 보면 헷갈리잖아. 한 두 개 그려놓고, A, A가 이거야. 희미하게 그려놓고, 합집합, B의 여집합, B의 여집합이 이거야. B가 아닌 거. 근데 합쳤어. 그럼 여기 있는 빗금 친 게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이게 일단 이거야. 맞잖아? 그 다음에 얘를 보니까 얘는 이렇게 푸는 게 좋겠죠. 일단 수식을 좀 이용하면 이렇게 A 교집합, B의 여집합 요, 요런 거는 그냥 수식을 조금 이용해 중간중간에 전체를 다 수식을 이용하지 말고. 그럼 A 합집합 B가 되겠죠. 그럼 이거야. 둘의 교집합이래. 그럼 얘하고 얘하고 겹치는 부분이 어디야? 요거잖아요. A, A, A가 되는 건지 알겠어요? 어? 그래서 겹치는 게 뭐야? A잖아. 그러니까 답은 A야. 근데 A를 찾으라는 거야. 그럼 A하고 A의 바깥에 교집합 안 되고요. 이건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니까 당연히 A가 될 리가 없지. 이거는 이런 것도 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푼 거야 그냥. 봐봐. A, B가 있어. 그럼 B 빼기 A를 했어. 그럼 B에서 A를 빼면 이거야. 그리고 A가 있어. 합쳤어. 그럼 합집합이 되는 거지. A 합집합. 저것도 안 되고. 이거는 아니, 물론 수식으로 풀 수도 있어. 근데 A에서 B를 뺐어. 이거야. 그거를 B에서 B에서 얘를 빼래. B에서 얘를 빼래. 그럼 그대로 B지. 그대로 B가 되는 건지 알겠어? 어? 잘 천천히 생각해봐. 이건 뭐야? B가 있는데 바깥에가 있는데 합쳤어. 그럼 이건 전체 집합이 되는 건지 알겠어? 전체랑 A랑 교집합을 했어. 당연히 A가 될 거 아니야. 벤 다이어그램 그려서 푸는 거야. 적당하게.